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수요 성경 공부, 어, 사도행전 공부 다시 처음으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제가 피정으로 우리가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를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디아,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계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이 말씀으로 <clears throat> 다시 처음으로 우리 교재 세 번째 어, 시간 내용으로 들어가고, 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성령의 강림과 교회의 시작이죠. 어, 특별히 오늘은 이제 비대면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설교가 아니라 성경 공부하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우리 교재를 펴놓고 또 성경책을 펴놓고 함께 이렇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겉보기입니다. 어, 겉보기, 교회란 어떤 곳일까? 장소, 건물, 사람들의 모임 혹은 뭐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것일까? 우리가 교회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는 우리는 성령의 은사를 받아 누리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내가 받은 은사가 뭘까? <clears throat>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성령이 주시는 <clears throat> 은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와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부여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어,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들은 각 사람에게 임하시는 은사를 성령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오직 이 은사를 부름, 은사를 받은 무리들에 의하여 존재하고 운영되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무리들은 받은 은사를 따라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동시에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겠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겠죠. 어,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받은 은사를 분별하고 또 그것을 주신 분의 뜻대로 사용하느냐의 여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내 것을 내어놓아 이웃을 돕게 하시고 상처 입고 피 흘리는 일을 지나가게 하지 않게 하시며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동행하며 보물을 땅에 심지 아니하고 은밀하게 구제하게 하시고 심령이 가난하며 애통하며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남을 긍휼히 여기며 마음이 청결하며 의를 위하여 기꺼이 박해를 받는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포괄적인 은사를 바탕으로 어, 자신이 받은 은사를 정말 나는 제대로 누리며 살고 있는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 이제 본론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교재에는 이제 들여다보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들여다보기에 보니까 오순절날에 그들은, 제자들은 백이십 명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한 곳에 모였죠. 그리고 그들이 모여 앉은 온 집안에 무엇이 가득했죠? 이 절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 위에 무엇이 임했죠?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 제자들은 무엇을 시작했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성경이 이제 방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그때에 이 예루살렘, 어, 지금 여기 오타인데 예루살렘에 누가 머물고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에 천하 각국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왔죠. 근데 이들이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어, 그리고 놀라워하죠. 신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들이 살던 지방의 혹은 나라의 언어로 제자들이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구 절에 보면은 바대인과 메대인, 지금 이제 그, 그 뭡니까? 페르시안이죠. 어, 이란의 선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람인도 마찬가지 그 페르시아 반도의 지역이죠. 메소포타미아, 바벨론 지역입니다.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그죠? 유대 땅과 그 다음에 아프리카, 그 다음에 아시아, 애굽과 구레네, 리비아, 모든 지중해 연안에 있는 어, 각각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제자들이 방언하는 것을 들었는데 각각 자기 나라의 언어, 자기 나라의 그 뭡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듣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놀란 사람들의 출신들이 출신이 이제 어디냐면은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고, 그들이 어, 자신들의 언어로 듣게 된 내용이 뭐냐? 바로 어, 이거지요. 하나님의 큰 일. 어, 하나님의 큰 일은 어떤 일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죠? 십자가와 부활 사건. 그것을 제자들이 방언을 통해서 각 나라 사람들의 언어를 통해서 선포를 하는데 이것을 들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십삼 절에 보니까 그 중에 조롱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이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어, 뭡니까? 새술에 취하였다. 낮술에 취했다. 술 먹고 지금 술주정뱅이, 술주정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일단 우리 이제 성경 말씀 이제 이해를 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심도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순절에 한 자리에 모인 그들은 누구였으며, 그리고 왜 한 자리에 모였는지 당시 예루살렘 현장의 모습을 확인해 봅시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천 년 전으로 이제 돌아가 봐야 되겠죠? 유대 상황으로 어, 돌아가 봐야 되겠죠? 자, 어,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냐? 자, 먼저 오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오순절은 유대교의 삼 대 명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일 대표적인 그 유대인들의 명절은 뭐냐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뭡니까? 구원을 받았던 그 사건이죠. 어, 그리고 이 유월절로부터 칠 주간이 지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칠 일 곱하기 칠이죠. 칠, 칠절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칠칠절이기도 하고, 어, 유월절부터 한 사십구 일이 지난 그 다음 날 오십 일째가 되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 오순절날 이들은 뭘 했냐면은 어, 첫 열매를 이렇게 따게 됩니다. 어, 출애굽을 하고 뭡니까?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광야에서 이제 첫 열매를 이제 따게 되는데, 이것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바치지요. 어, 첫 열매를 이제 바친다고 해서 우리는 이제 맥추 감사절하고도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맥추절, 어, 보리를 추수해서 하나님께 이제 바쳤던 날이죠. 어, 그리스어로는 이제 판테스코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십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순절, 어, 다른 이름으로는 칠칠절, 맥추절, 요 같은 말입니다. 어, 유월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고, 오순절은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은 것을 또한 기념하는 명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명절은 뭐냐면은 장막절, 장막절. 어, 장막절은 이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모은 열매들을 거둔다고 이야기를 해요. 거두어서 저장한다는 말이죠. 그걸 어디에다가 저장하냐면은 초막에다가 저장합니다. 어, 이 초막을 또 거룩한 막이라고 해서 성막이라고 하죠. 성막절. 그러니까 장막절, 수장적, 수장절, 초막절, 성막절은 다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이 같은 말이고, 그 다음 유월절. 요렇게 이스라엘의 어, 삼 대 절기가 여러분 있다는 거 한번 참조하시고, 자, 그러면 이 삼 대 명절에는 항상 유대인들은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 지중해 전역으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명절이가 되, 명절이 되면은 고향으로 돌아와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우리도 설날이나 추석 때 고향으로 돌아가잖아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향으로 쫙 돌아옵니다. 그때 이 예루살렘 순례를 하게 되죠. 자, 이 오순절에 한자리에 모인 이들은 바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리고 경건했던 유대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모였는지 뭐 방금 제가 다 설명을 했고, 당시 예루살렘 현장의 모습은 바로 그랬습니다. 자, 이들은 어, 사도들과 어, 이제 오순절에 한자리에 모인 이들은 누구냐면은 바로 사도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 아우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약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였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성령의 능력의, 능력을 그 입을 때까지 이 성에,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는 지시에 순종해요. 순종해서 함께 모였던 자들이죠. 그 결과 이제 성령께서 그곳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거죠. 약속된 성령의 충만을 입은 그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들어가 보기. 오순절 성령 강림은 교회의 시대를 알리는 서막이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여러분 기억납니까? 아, 첫 주에 기억납니까?
사도행전은 제이의 창세기라고 그랬죠. 구약의 창세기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사역으로 시작이 되지만 어, 신약의 제이의 창세기인 사도행전은 교회의 시작을 통해 가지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 만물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변화되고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통일되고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이어지기 때문에 제이의 창세기라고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이었습니다. 어, 유월절이 우리 기독교로 치면 이제 구원받은 사건이니까 부활절이라고 치면, 그 다음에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교회가 등장했던 거죠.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성령을 통해서 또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펼쳐 나가는 것이지요. 교회의 시대를 알리는 서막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약속에 따라 백이십여 명이 모여 기도에 힘썼을 때 임하신 성령의 역사였죠. 그럼 그 목적과 의의는 무엇이냐? 자, 어, 우리가 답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오순절날 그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은 어, 그들 위에 임하신 성령의 불길을 접촉하면서 하나님의 존재의 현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광경은 어, 우리가 이제 구약에 보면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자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할 때와 똑같은 모습이지요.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 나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사람 이전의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새롭게 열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증언자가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마침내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 말씀의 시대가 열렸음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령 강림은 어떠한 신비한 행위나 기적을 보는 것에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고 들은 말씀을 전하는 무리, 즉 교회를 일으키는데 성령 강림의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들이 기독교 역사에 전면적으로 등장하여 교회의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된 것이죠. 제이의 창세기가 교회를 통해서 성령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그날 이 성령 강림 사건 때 함께 있던 디아스포라들의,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충격과 놀라움은 대단했습니다.
그들의 의아스러운 탄성과 조롱에서 그들의 충격적 관심이 드러나는데 어떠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어땠습니까? 어, 육 절부터 보면 이렇습니다. 제자들이 자기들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보고 소동하고, 그리고 칠 절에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그렇게 묻죠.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십이 절에 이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일부 조롱하는 자들은 십삼 절에 보면은 세술에 취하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언어로 전달하는 능력에 대해서 놀라워합니다. 어, 참으로 어, 이 누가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기 위해서 각국의 언어를 사용하게 했다는 그 점에 주목하게 되는 거죠. 어, 실제로 이게 이제 소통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날 어, 소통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안 들리고 말 못하는 것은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남과 북이 소통이 되지 않고 미국과 북한이 소통이 안 되고 한국과 일본이 소통이 안 되는 것은 상대방의 이 마음을 공감하거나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여기에서 이 소통이 되지 않는 것을 이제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성령이 임하시면은 소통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불통은 언제 시작됐죠? 구약에 보면은 바벨탑 사건으로부터 어, 이 소통 불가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교만해가지고 바벨탑을 쌓게 되죠. 하나님이 그 바벨탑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언어를 흩어, 온 세상으로 흩어버리고 언어를 혼잡하게 해버린 거예요. 언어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교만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 흩어진 언어, 그 흩어진 사람들, 혼잡해진 언어가 성령께서 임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가 됩니다. 그 하나가 되어서 뭘 하죠? 교만해서 하나님에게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일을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 다음 성령의 역사를 통해 나타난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오해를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어, 그날에 이제 모인 이들이 어, 천하 각국으로부터 흩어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누가는 지중해 전역을 중심으로 이 그리스 로마 시대에 유대인들이 거주하고 있던 모든 나라를 다 언급합니다. 저기 바벨론, 페르시아부터 북아프리카, 그 다음에 아라비아 사막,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 지역 전체를 다 언급하지요.
그런데 이 갈릴리 사람들, 제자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에요. 나사렛 총구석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어부들입니다. 언어 교육도 받지 못한 제자들이 자신들의 언어, 바벨론 언어, 페르시아 언어, 그리스 언어, 뭐 그죠? 이런 언어들로 유창하게 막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일을 하는 것을 보고 당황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또한 갈릴리 사람들은 말할 때 우물우물거리는 그런 습관이 있어서 시골티가 난다는 그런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한 이유들로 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이 사람들은 아, 이 제자들이 세술에 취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아, 우리도 이제 성령 충만하고 정말 뭡니까, 소통이 제대로가 되면은, 제대로 되면은 내가 뭔 말을 해도 이게 이해가 돼요. 우리가 이제 갓난아기를 키우는 어머니가 이렇게 아기를 안고 이렇게 뭐, 뭐 젖을 주거나 우유를 주거나 뭐 이제 기저귀를 갈아주거나 아기가 웅웅웅 뭐 말해도 그냥 다 알아들어. 그죠? 이 소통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성령 충만했을 때 제자들의 그 놀라운 이 방언의 현상, 어, 이 각 지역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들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말하는 그 제자들의 어, 그것을 알아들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있었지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세 번째 시간 성령의 강림과 교회의 시작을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만남과 믿기를 한번 봅시다. 어, 자, 교회의 첫 출발은 전적으로 성령의 주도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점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어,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의 기본은 무엇일까? 나의 믿음 생활과 관련하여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어, 실제로 이제 교회는 성령 공동체죠. 따라서 성령 세례는 필연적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모든 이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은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은사 안에는, 은사 안에는 우열이나 뭡니까? 그에 따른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자기를 높이거나 자기 뜻을 내세우는 수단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어, 있어야만 하죠. 어, 이것이 바로 교회의 제대로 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죠. 교회에는 언어와 인종과 간섭의 장벽을 뚫는 거룩한 신비와 세상을 놀라게 하는 능력이 부여되었습니다. 이러한 처음 교회의 역사를 이어갈 우리가 우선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무엇일까요?
성령은 믿는 자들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복음과 구원을 드러내는 소통의 은사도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는 놀람의 대상에서 조롱의 대상으로 전락해버렸어요. 코로나 시대에 더 그렇게 바뀌어버렸죠. 자, 그렇다면 나 자신은 어떤가? 예수님이 내 편인지를 묻기 전에 진정 나는 그분의 편인가를 물어야 할 것입니다. 비그리스도인들과 비교할 때 교회에 출석하는 것만 다르지 폐쇄적이고 이기적이며 반사회적이고 반공공적이지 않은가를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뭐예요? 주일 되면 교회 가는 것, 그거 하나만 다릅니까? 그거 하나만 다르고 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폐쇄적이고 이기적이고 반사회적이고 또 공적인 것, 어, 공적인 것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뭡니까? 비상식적이고 세상 사람들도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교인들이 그렇다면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주술적이고 무속 종교인이 아닌 교만한 마음, 무정한 마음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하나님의 선교를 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 자, 결론입니다. 우리가 오늘 <clears throat> 이 시간에 성령의 강림과 교회의 시작을 살펴봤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은사를 선물로 받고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가는 우리 남부산 영호교회 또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또한 어, 비대면으로 이렇게 수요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강림하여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소통 불가되었던 사람들이 소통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서로서로 소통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제 교회 안에서만 소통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소통하게 하시고, 이곳 용호동 지역과 소통하게 하시고, 부산 남구 지역과 소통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받은 달란트, 받은 은사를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더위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코로나의 위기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